우리가 계속해서 사도신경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눴어요. 그죠? 우리는 성경대로 무엇을 믿느냐? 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전능하심을 믿는다. 오늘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를 창조하심을 믿는다. 이것이 성경에 따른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죠. 이 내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이라 말씀드렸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가장 잘 보여지는 하나님의 행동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큰 틀에서는 같은 맥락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창조에 대해서는 우리가 나눌 내용이 참 많죠. 그래서 창조에 대해서 오늘 구체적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천지창조다라고 할 때에는 먼저 짚고 가야 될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째로 천지창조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다. 성경을 잘 모르면요, 창조는 마치 아버지 하나님만 하신 것으로 오해하기 쉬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 자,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자, 보세요. 만물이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났죠. 그런데 이어서 바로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았다. 그죠? 고린도전서뿐 아니라 골로새서도 그렇고 요한복음도 그렇고 하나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성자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께서 창조의 당사자로 함께 언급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그러죠. 이것은 이제 성령의 창조 사역을 일컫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 이 천지를 창조하는 것에 있어서는 아버지 하나님만 하신 것이고, 성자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이 창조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해를 막 해요. 창조는 아버지 하나님이 하신 거야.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아니야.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건 오해입니다. 창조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시다. 그래서 이걸 표준적인 문구로 표현을 해보면 이래요. 이건 좀 알아두면 참 좋아요. 창조 사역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하시는 일이다. 자, 다시 한번. 창조 사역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또는 성령 안에서 하신 일이다.
그래서 이 창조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다. 근데 그 사역의 대표성을 누구한테 돌리는 거냐면 아버지 하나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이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모르니까요. 어떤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유가 하나님이 뭐 외로워서 그렇다, 뭐 하나님의 사랑이 고파서 그렇다, 하나님 자신을 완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뭐 채우기 위해서 창조하셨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뭐가 외로워요? 전혀 외롭지 않아요. 삼위 간에, 성부와 성자 간에 성령 안에서 완전한 사랑이 있는데 여기에 무슨 외로움이 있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고 아들이 아들을 사랑하는, 아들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완전한 사랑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 만물이 하나님께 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 하나님이 부족하고 불완전해서 결핍돼가지고 뭔가 그걸 채워보려고 하나님 자신을 발전시키고 완성하는 과정 속에서 창조하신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생각이냐면 그러한 생각들이 내포하고 있는 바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뭘 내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불완전하시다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핍된 게 있다. 하나님은 부족한 게 있다. 그걸 내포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잠깐이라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했다면 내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부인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지금 이야기예요, 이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창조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외롭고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과 그 기쁨 속에서 그 뜻대로 만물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리고 만물은 창조됨으로 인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풍성하신 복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둘째로, 자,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성경대로 무에서부터 창조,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창세기 1장 1절 분명히 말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모든 것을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또 그렇게 만드신 것으로부터 또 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일도 하셨죠. 셋째 날 같은 경우 보면 땅에서 채소와 나무를 내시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다 그러면 무에서부터 창조가 있고, 그리고 그렇게 무에서부터 만드신 걸 가지고 또 만드신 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그러면 무에서부터 창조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것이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다. 그건 정말 그야말로 하나님 외에는 전혀 다른 것 아무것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물질도 없고 다른 신적 존재 자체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홀로 계세요. 신명기 4장 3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타나심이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처음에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만. 다른 신, 다른 신적 존재조차도 없어요. 없어요. 처음에 하나님만 있었어? 그러면 어떤 분들이 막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계시기 시작한 거예요? <laughs> 이제 그게 왜 그런 물음이 나오냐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인과론에 굉장히 익숙한 겁니다. 우리 자신은 어떻게 해서 있게 됐어요? 우리 부모님 통해서 있게 됐잖아요. 우리 부모님은요, 또 우리 조부모를 통해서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존재라고 하는 것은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존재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 원인과 결과, 인과론을 우리는 뭐 철학을 배우지 않아도 초등학생도 다 그렇게 알고 있는 거다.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거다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거슬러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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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그럼 처음부터 항상 존재하기 시작하는 분이 나오게 되겠죠? 그분으로부터 모든 것이 존재가 시작이 된 거예요. 무한히 위로 올라갈 수는 없어요. 처음부터 계신 분이 있어요. 처음부터 계신 분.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철학에서 보면 두 가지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두 가지 가능성. 첫 번째는요, 처음부터 있는 이가 물질이다. 오늘날 지금 이 물질 세계가 있잖아요. 물질이 처음부터 있는 것이고 이 물질이 계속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이것도 튀어나오고 저것도 튀어나오고 사람도 튀어나오고 강아지도 튀어나오고 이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유물론이에요. 유물론. 그럴 가능성도 철학에서 이야기해요. 근데 아니다! 물질이 처음부터 있는 게 아니라 물질과 구별된 신적 존재가 처음부터 있는 것이고 그 신적 존재가 물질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이 유신론이에요. 유신론. 이 두 가지 가능성만 있어요. 물론 이 두 개를 결합시켜가지고 물질하고 절대자를 이렇게 막 한 덩어리로 상호 의존적으로 보는 범신론 같은 것도 있지만 어쨌든지 간에 처음부터 있는 존재는 있는 거예요. 그게 물질이든지 하나님이든지 아무것도 없는데 뭐 최초의 존재가 뭐 저절로 생긴다 이런 건 없는 겁니다. 없는 건 없는 건데 어떻게 최초의 존재가 갑자기 생겨요? 그건 아니에요. 이게 지금 만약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최초의 존재가 뿅 하고 생겼다고 하는 건요, 이거는 지금 오늘날도 갑자기 뿅 하고 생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날도. 그러니까 이거는 그걸 비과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비과학. 우리가 참 이해할 수 없는 개념이죠, 사실. 어떻게 처음부터 있는 존재가 있는가? 이게 상상이 안 돼요, 사실은. 그러나 우리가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처음부터 계신 분이 있는 거예요. 물질이든지 신적 존재든지. 자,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처음부터 계신 존재가 물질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계셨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요, 다른 것으로부터 비롯된 거 아니에요. 없다가 갑자기 생긴 것도 아니에요. 그냥 처음부터 계신 존재다. 그러니 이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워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범주가 아니에요. 사실은 초월자예요. 초월자. 그래서 우리는 성경대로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하나님만이 처음부터 계신 분이다 라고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요, 정리하자면 창세기 1장 1절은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걸 가지고 다른 걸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데도 없는 상태에서 물질들과 존재들을 만들어내신 것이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물질과 존재들을 만들었다. 아까 그거 비과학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니죠. 비과학이 아니에요. 그때는 원인도 없이 그냥 뿅 생긴 걸 말하는 건데, 지금 하나님이라고 하는 원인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원인이 돼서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만드셨으니까 이거 원인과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비과학하고는 다른 이야기다. 전혀 다른 이야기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물질들, 존재들 다 만드셨다. 그건 이제 어떤 얘기도 되냐면 시간과 공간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시간에 매여 있다, 뭐 공간에 매여 있다, 그렇지 않아요. 우주를 만들면서 시간과 공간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 시간과 공간조차도 하나님의 피조의 세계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헤아릴 수 없어요. 사실은 이 우주조차도 우리가 헤아리지 못하는데 그 우주 안에 지금 법칙으로 작동하고 있는 시간과 공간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를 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보다 크시다는 거예요. 시간이 영원히 이렇게 길이로 쭉 늘려져서 영원, 이런 영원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아예 시간을 초월해버리는 영원이에요. 그러니요, 하나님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지를 똑똑히 우리가 알자라고 하는 거예요. 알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크기를 다 측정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개념을 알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말 정말 너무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45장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홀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주인 되심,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자, 우리에게 여러 주인들 있는 거 아니에요. 심지어 우리 자신이 우리의 주인도 아니에요. 우리는 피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주인이 될 수 없어요. 그럼 주인은 누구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바로 성경에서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이 천지의 주인이시요 우리의 주인이심을 이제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이죠. 세 번째 넘겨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정확히 정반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거예요. 다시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고린도전서 8장 6절에 분명히 읽었잖아요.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이게 당연한 것이 만드신 분이 주인이잖아요. 이걸 뒤집어 버린 게 뭐냐면 타락입니다. 타락. 자신이 주인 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분으로 여겨버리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그렇게 그런 일을 저지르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아, 내가 타락했다는 증거구나 알아야 됩니다. 타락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것인데 부인하는 거예요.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되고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이사야 43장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위해서 지었다. 그래서요, 자신이 평생 주인이 되어가지고 주인처럼 살아온 사람들에게는요, 이 말이 정말 엄청 족쇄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내가 무슨 소모품 같고 뭐 반항하고 싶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할 때 그게 굉장히 우리에게 불쌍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요, 이건 큰 오해입니다. 큰 오해예요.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만족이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지지난주에 배웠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이용해 먹으려고 만드신 거 아니에요. 우리를 오히려 아들 삼아 주셨잖아요. 너무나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좀 좋냐면 연인 관계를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끼리 어때요? 나는 당신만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막 그러잖아요. 당신이 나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렇게 고백해요. 근데 그게 무슨 족쇄고 무슨 폭력이에요. 당신을 위해서 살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게 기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사랑하는데 당신을 위해 살아가는 게 허락되질 않아요. 그럼 그게 고통이에요. 나의 사랑 받아들이고 나의 섬김이 허락이 된다면 그게 정말 뛰듯이 기쁨이 되는 거죠. 그죠?
연인 관계를 생각하면 딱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존재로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족쇄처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가 정말 중요하다고 그랬죠. 하나님 우리를 이용해 먹으려고, 우리를 하나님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것이 우리를 그래서 이용해 먹자고 만들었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결핍되신 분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부족한 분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충만하신데 우리의 무엇으로 하나님을 채울 수 있어요? 그럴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충만하심 속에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누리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이것을 무슨 막 자유를 뺏기는 것 같고 족쇄 같고 그렇게 여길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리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주인됨을 거절하고 나 스스로 내가 주인 돼버리는 순간 오히려 그게 인생의 비극이에요. 그 어떤 것으로 우리 자신을 채워 넣을 수가 없거든요. 안식을 누릴 수 없거든요. 끝없는 고독, 영원한 갈증 속에서 제가 주일날 설교했던 것처럼 그렇게 빠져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것만으로 우리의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 꼭 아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했는데, 그런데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해야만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심을 믿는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그리고 지금도 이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것으로 알아듣지만, 그런데 18세기 계몽주의 시대가 되면서 어떤 사조가 생기기 시작했냐면, 하나님은 창조는 하셨지만 그러나 다스리시는 것은 아니다. 그냥 창조 원리, 물리 법칙에 의해서 이 세상을 돌아가게 하셨을 뿐 하나님이 이 세상에 직접 개입하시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이상한 사조가 퍼지게 됐어요. 이걸 이신론이라고 합니다. 두 개의 신이라고 말하는 이신론은 달라요. 그건 두 이자고, 여기서 말하는 이신론은 다스릴 이자를 써서 이신론이에요. 자연신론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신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창조는 믿는데 하나님의 개입하심, 다스리심은 안 믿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뭘 안 믿어요? 하나님의 기적 안 믿어요. 하나님의 계시 안 믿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 없어요. <laughs> 왜? 하나님의 개입이 없는데 왜 기도를 해요? 오늘날도 사람들이 뭐 기적도 안 믿고 뭐 천사도 없고 그런 경향들이 있죠. 사실 이신론자들이 그러한 세속의 사조에 어필하고 호소하고자 하는 건데, 그러나 전혀 성경적인 하나님은 아니다. 왜냐? 성경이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지금도 보존하시고 다스리신다 분명히 말하거든요. 하나님 섭리하신다 말씀하시거든요. 자, 4번 그래서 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
자, 교독할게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자, 여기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창조하심 이야기하죠. 자, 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자, 보세요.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셨다. 이 세상 그냥 알아서 돌아가도록 내버려 두셨다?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도 만물을 붙드신다. 이게 보존하신다는 거예요. 만물뿐이겠어요? 만사가 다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가 우연이라고 부르는 것들도 전부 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아래 있는 거예요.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뭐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만물과 만사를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그렇게 하시죠. 일반 원칙, 하나님께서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러한 일반적인 보편적인 원칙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이걸 일반 섭리라고 하고, 그리고 둘째로 특별하게 역사하시기도 해요. 출애굽할 때 홍해를 가르시는 것 특별하신 개입이죠. 예수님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5,000명 먹이신 것 특별하신 개입이에요. 이걸 비상섭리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기적이라고 불러요. 기적이라고 하는 게 이 비상섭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일반 섭리로 또 특별 섭리로 다스리신다. 기적 있어요. 기적이 있어요. 우리의 기도와 간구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죠. 이신론의 하나님이면 부질없는 짓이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섭리하시는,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요, 효력이 있어요. 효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영역 없습니다. 하나님 모든 만물과 만사를 다스리시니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최고의 능력자, 최고의 권력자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요, 기도는 진짜 수지 맞는 일이에요. 기도는 수지 맞는 일이에요. 여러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 이야기하죠. 마태복음 10장 29절 31절 교독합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귀하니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지금도 섭리하심을 다스리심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누가 창조주 하나님께 대항할 수 있으며 그 누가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가로막을 수가 있겠어요? 없지요.
목사님, 근데 좀 걱정되는 게 하나 있네요. 그 하나님이 우리 편일까요? <laughs> 그렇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편일까요? 나를 사랑하실까요? 혹시 변덕장애는 아닐까요? 이런 걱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증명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명이에요. 이것보다 더 어떻게 확실하게 하나님이 증명하고 증거할 수가 있겠어요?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모든 증명이에요. 모든 증명. 그러므로 십자가를 보면 아하, 하나님 내 편 맞구나. 아하, 하나님 나 사랑하는 건 맞구나. 하나님 변덕장이 아니구나. 신실하신 하나님이구나. 영원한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러니 우리가 거기에서 위로받고 힘을 얻으면서 창조주요 다스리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복을 누리는 것이죠. 로마서 5장 8절 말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보고 믿으세요. 그렇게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이게 우리의 힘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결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거 아니에요. 이 교리들은 하나같이 나의 존재와 실질적으로 맞닿아 있어요. 나에게 의미 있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그래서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살아있는 말씀. 역사하는 말씀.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십니까? 예, 그렇다면 이 사실은 여러분의 삶에 정말 큰 위로가 될 것이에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스리시니까. 그러니 걱정하고 염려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잊지 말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토대, 하나님은 창조주시요 우리는 피조물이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토대를 잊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경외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